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올릭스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릭스 수요일도 6% 상승하며 55,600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올릭스가 지금 지속적으로 이러한 상승을 이뤄내고 있는데, 자, 올릭스 이러한 상승에는 수급적인 부분도 당연히 있겠지만 올릭스의 이 가치가, 기업적 가치가 끌어올려지면서 확실히 근거 있는 상승이 이뤄지고 있기는 합니다. 자, 그렇지만 올릭스의 이러한 상승이 너무 과열되어 있다라는 평가도 지속되고 있죠. 자, 그렇게 올릭스의 이러한 상승이 과연 언제까지 이어져 나갈 수 있을 것인지, 올릭스를 도대체 언제 매도해야 머리 꼭대기에서 파는 것인지 많은 주주분들이 궁금해하시기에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에서 올릭스의 명확한 목표가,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며 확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대응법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올릭스 주주분이시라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올릭스가 점상 이후에 횡보를 거친 다음 다시금 주가를 들어올리고 있어요. 자, 수급 자체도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이러한 올릭스의 현 자리에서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은 오늘과 같은 도지 캔들이 나왔고 지금 이평선과의 이격도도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올릭스 다시 조정 나올 가능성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릭스가 분명히 추가적으로 주가를 들어 올릴 수도 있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확실하게 이 리스크에 대해서 관리를 해가셔야 되는 시점은 틀림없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연히 저희 주주분들 이러한 말씀드리면은 좋아하지 않으시는 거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명확하게 지금 리스크를 관리해야 될 자리에서 제가 무작정 상승한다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 지금도 저점이다 그러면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에 기분이 좋지 않으신 걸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뭔지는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대한민국 국내 증시 자체가 잘 버텨주고 있어요. 자, 코스닥, 코스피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해나가고 있고 무너지지 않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 시점에서 글로벌 증시를 확인해 본다면 뭐 다우, 나스닥, S&P 500까지 전부 다 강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저희 대한민국의 시장이 이러한 미국 시장에 대한 글로벌 증시에 대한 여파를 피해갈 수 있을 것이냐, 지금과 같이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자, 미 증시가, 글로벌 증시가 다시 한번 올라오는 시점이 아니라면 저희 코스피 코스닥 시장 역시 이러한 여파 피해 나가지 못하고 이번 주 중으로 강한 조정이 들어올 것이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지금 왜 이런 강한 조정이 들어오냐? 자, 지금 현재 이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가 동시에 덮치는 이 스태그플레이션이 나왔고요. 자, 이 글로벌 투자자들이 지금 소극적으로 대할 수밖에 없는 시점인 게 지금 현재 엔비디아에 대한 실적 발표 남아있죠. PCG에 대한 지표 발표 남아있죠. 거기다 앞서 시장 한번 흔들어줬었던 이 관세, 미 트럼프가 캐나다와 멕시코에 관세를 부과한 뒤 1개월의 유예기간을 가졌고 그 유예기간이 끝나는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현 시점에서 투자자들은 소극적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로 인해서 시장은 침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부분들은 대부분이 단기적인 악재에 단기적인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이슈들이에요. 자, 스태그플레이션 역시 매번 발표가 나올 때마다 따라 붙는 이야기고, 실적 발표, 지표 발표, 관세에 대한 결과까지, 자, 이 발표가 나온 이후 2, 3일 정도는 영향을 끼칠 수 있겠지만 그 이후에는 금방 사그라들 수밖에 없는 악재란 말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거는 이러한 이슈들이 해소가 되기 전까지는 이 소극적인 투자자들이 쉽게 움직여 나가지 못할 것이고, 그로 인한 이 시장의 침체는 조금 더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코스피 코스닥 시장 역시 피해갈 수 없고 그러한 여파는 올릭스에까지 끼쳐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게 추가적인 조정 이후에 다시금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조정이 들어오지 않고 지금 시점에서 지속적인 우상향이 나오기는 어렵다라는 말이죠. 말씀드렸듯이 이평선과 이격도도 벌어져 있는 현 시점에서 올릭스 역시 앞서 보여줬던 것과 마찬가지로 확실한 양봉 캔들 나오면서 올라오는 게 아닌 현 시점에서 이러한 변수에는 미리 대응을 해 나가셔야지만 확실하게 수익을 지켜내실 수가 있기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아마 저희 주주분들도 지금쯤에는 충분히 이러한 변수가 올 수 있다라는 것을 느끼셨을 거고 대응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는 게 대부분이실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변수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아직 그 대응 방법을 찾지 못하셨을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오늘 제 영상에 또 찾아주신 거겠죠. 자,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이 주주분이시라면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이 구독자분들에게 어떠한 혜택을 드리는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자, 올릭스 같은 종목을 예시로 들어보면은 지금과 같이 확실한 상승을 이뤄내고 있는 올릭스지만 변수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에 이러한 변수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겠죠. 앞으로 터져나올 수 있는 조정 눈앞에 뻔히 보인다라고 하면은 굳이 맞아줄 필요 없잖아요. 확실하게 수익으로 지켜내셔야 하잖아요. 자, 그렇게 영상으로서 이러한 변수에 대응해 나가실 수 있도록 정확한 목표가 타점들 잡아드리며 언제 매도하셔야 되는지, 이 조정이 끝나는 시점에서 다시금 올릭스를 잡아갈 수 있는 매수 타점은 언제인지 말씀을 드리지만, 문자 메시지로도 장중에 영상보다 먼저 한 발 빨리 받아보실 수 있는 문자 알림 신청 역시 무료 서비스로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떠한 관점으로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내는 건지 궁금하시겠죠? 그 타점에 대해서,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문자 발송 보내드리는 거 예시 확인하고 올릭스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으로 저희 주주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저희 주주분들께서 제 차트에서 뭔가 다른 부분을 하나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바로 이 밑에 반짝반짝거리는 이 황금 화살표들이 보이실 텐데요. 자, 이게 뭐냐? 명확하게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에 세력이라는 이름의 고래들이 매집을 진행할 때 나오는 지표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고래 매집 신호가 한 번, 두 번, 세 번 뜬 이후 급등 나오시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알테오젠, 이 고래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매집을 하니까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요. 자, 이렇게 명확하게 이 고래들은 사실상 움직여 나갈 때 흔적들을 강하게 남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한 흔적들을 이렇게 보기 편하게 지표로서 남겨놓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투자를 해 나가심에 있어서 명확하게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급등주들을 찾아가실 때 이러한 지표를 활용함으로써 훨씬 수월하게 투자를 이어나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좋은 종목을 매수하는 것도 맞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매수한 종목 머리 꼭대기에서 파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러면은 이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갈 수가 있는 것이냐? 자, 이러한 매도 타점이 들어오는 시점에 이 확실하게 급락이 나오기 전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락이 나오죠. 자, 그리고 이렇게 고래들이 사실상 이 큰 폭의 조정들이 이런 대형주에서 나오기 위해서는 개인들의 이 매도세로는 누르고 싶어도 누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이 세력이라는 이름의 고래가 강하게 눌러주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이 나오는 건데, 자, 그렇다면은 말씀드렸듯이 이 고래들은 이 물량을 매집해 나갈 때도 흔적을 남겨요. 자, 그러면 매도하기 이전에도 매도를 준비하는 흔적을 남겨놓겠죠. 자, 근데 지금 영상에서만 이 매도 타점에 관한 이야기를 풀게 되면은 시간이 너무 길어져 버려요. 그렇게 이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정확한 타점과 지표에 대한 강의 영상을 제 영상에, 제 채널에 따로 올려놓을 예정이니까 저희 주주분들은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현재 종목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 수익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이런 알테오젠과 같이 앞서 이 분기 또는 반기를 주도해 나갈 수 있는 주도주, 그리고 그 주도주에 속하는 이 섹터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한데, 지금 상반기 이 AI 섹터 주도주가 하나 저희 주주분들과 같이 들어갔을 때 최소 300%에서 500%, 3배에서 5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잡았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AI 섹터로서 이 양자 컴퓨터와 로봇에 대한 수급까지 한 번에 받아갈 수 있는 종목, 유일하게 이 종목 딱 하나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닥부터 끌어올려질 종목으로서 저희 주주분들 이번 2025년 이 종목 하나만 잡아가 보셔도 2025년도 투자 너무나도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었다 생각이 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이러한 종목 잡아가심에 있어서 저희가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들 포트폴리오 매도하고 같이 잡아가자는 말 절대 아닙니다. 아직 그 정도의 신뢰가 쌓이지 않았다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 남아있는 예수금 또는 지금 관심 종목에만 이 주도주 담아놓고 제가 드리는 문자랑 이 주도주가 가져가는 흐름을 보시면서 정말 제가 드리는 문자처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건지 직접 두 눈으로 한번 확인해 봐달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주도주 역시 가져가기 위해서 이러한 혜택 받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고요? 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010-7730-8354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정확한 타점과 대응뿐만 아니라 종목까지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절대로 잊지 말고 한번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이런 도움 드릴 때 그렇게 좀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이러한 도움 너 혼자 알지 왜 같이 나눠준다라는 거냐? 자, 제가 지금 주식 투자로서 이 유튜브라는 거를 병행하면서 저 역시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별거 아닌 정말 미약한 제 채널 영상 매번 찾아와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뭐 돈을 요구합니까? 아니면은 뭐 홍보를 합니까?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저 제 영상 늘 찾아와 주시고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려 구독하고 좋아요 이거 하나만 딱 요청을 드리잖아요. 저도 제 나름의 목표가 있죠. 저도 지금 1000명, 2000명, 10,000명 안 되는 제 채널을 정말 10만, 20만, 100만까지 키워 올라가면서 이 유튜브로 불로소득을 그리고 명예를 받아가길 원하고 있어요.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에게 이러한 도움, 수익으로서 보답을 해드리면서 구독하고 좋아요만 요청을 드리는 거니까 꼭 구독, 좋아요는 한번 눌러주시고 문자 발송하셔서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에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릭스 주주분들 같은 경우 지금 시점에서 올릭스의 움직임 분명하게 예상하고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확실한 변수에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수익 가져갈 수밖에 없고요. 올릭스 같은 경우는 주가 충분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있어요. 이미 시장에서 관심을 확실하게 받았고 주목을 받은 종목이었기 때문에 그만큼 수급을 가져가기가 용이하고, 지금 이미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올릭스라는 종목 수급이 들어오면은 주가를 들어올리는 종목이다, 머리에 박혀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만큼 이 고래들에 의해서 확실한 움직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지만, 이 지금 현재 올릭스의 물량을 가지고 있는 이 고래들 같은 경우에 언제 강한 이 조정을 보여준다 하더라도 사실 크게 이상할 게 없는 차트예요. 자, 그렇게 이러한 변수에 대응하시면서 확실한 수익 가져가고자 하신다면 말씀드렸듯이 위상단 배너 보이는 이 고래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 올릭스 상반기 주요 일정과 놓치시면 안 되는 소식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